네, 김영입니다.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은 체제 전쟁이죠. 체제 전쟁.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할 수 있느냐, 아니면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넘어가느냐, 이런 기로에 있다고 계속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 사회주의가 됐던 공산주의가 됐던 이게 체제가 괜찮으면 뭐 문제될 게 없어요, 사실은. 뭐 자본주의가 됐던 뭐 공산주의가 됐던 뭐 사는데 문제 없고 기본권을 가지고 또 표현의 자유를 뭐 얼마든지 누릴 수 있다고 한다면 큰 걱정이 없죠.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우리가 지금 유지해 왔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속된 말로 잘 먹고 잘 살고 자기 생각을 얼마든지 표출할 수 있는 사회에 지금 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행복하고 그러면 그걸 잘 망각해. 우리가 왜 가장 소중한 물이라든가 공기 이런 것들은 정말 가까이 있으니까 우리가 소중한 줄 모르는데 공기가 오염돼 봐요. 그러면 아주 그 소중함을 알죠. 물도 마찬가지고. 예? 평소에 뭐 저는 강원도 산골에서 자랄 때는 그냥 목마르면 가서 개울에 가서 그냥 막 입 대고 그냥 마시고 그랬어요. 이게 손으로 그냥 바로바로 먹고. 그러다가 도시에 딱 나오니까 수돗물을 수도꼭지 탁 틀으니까 그냥 물을 받아가지고 탁 하는데 그 소독약 냄새가 막 진동해가지고 마시질 못했단 말이죠. 이미 인식한다는 것은 그 물이 죽었다는 거거든요. 제대로 된 물이 아닌 거죠. 지금 사회주의, 우리가 지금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온갖 행복을 막 누리다 보니까 이제 너무 오랫동안 이제 이게 누리다 보니까 지금 까먹고 있어. 망각하고 있는 거지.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택한 북한을 보세요. 그냥 가까이 있는 북한을 보세요. 아니, 북한 민족이나 우리나 뭐가 달라요? 다 똑같은 민족인데. 근데 우리보다 훨씬, 응? 잘 살았던 나라가 불과, 응? 이 70년 만에 지금 완전히 지금 달라졌잖아요. 그건 거지 나라가 됐고, 우리는 이 세계에 아주 그냥, 응? 손가락을 꼽을 수 있는 10대 강국이 됐잖아요. 이건 볼 게 없는데 아직도 그런 세상을 꿈꾸는 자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정말 어리석은 거죠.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가지고 쳐 먹어봐야 그때 악 하고 그냥 느낄 거냐. 정말 어리석은 거다.
그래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가까이 있는 나라의 민족들이 지금 거지가 돼가지고 살지 못하겠다고 탈북해가지고 우리나라 지금 온, 어? 그 탈북민들만 해도 거의 25,000명이 되잖아요. 이거 뭘 말해주는 거냐. 그리고 자기들이 지금 그 공산주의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온갖 지금 막 그냥 행복을 만끽하다 보니까 아예 제정신이 아닌 거지. 그래서 제가 환장하는 거예요. 정말 공부 헛했다. 이 꽁자 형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식인은 학교를 많이 다니고, 이 종이 쪼가리 많이 있어가지고 지식인이 아니다. 배웠는데 헛짓거리 하면 그건 무식한 놈이라는 거야. 그건 무식한 놈. 그건 무식한 놈이다. 근데 배우질 않았어. 그런데 상대를 배려할 줄 알아. 지혜로. 이러면 학교에 가서 공부를 안 했어도 그런 사람들은 지식인이다. 그런 사람이 지식인이라는 거예요. 꼭 학교 가서 종이 쪼가리 받고 자격증 면허증 따가지고 뭐 변호사 자격증 따가지고 해야 지식인이 아니라는 거야. 그 행태가 개떡 같으면 그건 개떡 같은 놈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런 무지한 놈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응? 이 법이라는 게, 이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법이라는 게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게 법인 줄 알아요. 이 법철학을 공부한 사람들은 이제 제대로 공부하면 다 아는데 원래 법법자가 이게 아니, 이건 약자예요. 본래 법법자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생각하지. 이거는 갈 것자다. 이거는 물이잖아요. 물이 가는 거다. 물이 가는 건 항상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 그런 얘기 하죠. 항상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니까. 그러니까 이게 물이 간다. 이거 아주 그냥 법이라는 게 아주 순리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게 아니라니까. 이 법이라는 거는 본래, 예? 이 해태가 들어가. 해태. 이게 해태 치자라는 건데, 해태. 요게 해태치. 요게 있어요. 요게. 이거가 밑으로 내려가고 원래 요게 해태가 들어가는 거예요. 해태치. 해태. 예? 이게 해태치인데 그래서 해치라고 얘기도 하는데 해태, 물 옆에 해태가 있어. 해태. 물이 가긴 가. 아래로 흘러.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흘러. 어? 물이 이렇게 흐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물이 흘러. 그러면 이제 요거 해태, 물이 가지. 이렇게 흘러가지. 위에서 아래로 흘러가. 물은 흘러가. 이게 무생물이니까. 흘러가는데 요게 해태가 있어요. 해태. 해태가 뭐하냐? 해태라는 거는 이게 예로부터 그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하나는 불을 먹는다. 불. 응? 불을 먹는 신이에요. 불을 먹는.
에? 일종의. 그러니까 광화문 앞에 딱 두 마리 해태를 딱 세워놨잖아요. 그게 왜? 그 정면에서 딱 보면 그 관악산이 그 불산이란 말이에요. 화산, 화산. 이 불을 품고 있는 산이야. 그래서 불이 화기가 쫙 오면 광화문을 칠 거다. 그래가지고 광화문을 칠 거니까 해태 두 마리를 광화문에다 해태 두 마리를 딱 세워가지고 불이 오는 거를, 그러니까 화마를 예방하기 위해서 딱 여기 광화문이 여기 있으면 여기 딱 두 마리 있잖아요. 지금 세워놨잖아요. 석상, 해태 상을 해가지고 그 불을 먹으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무튼 뭐 나중에 광화문이 다 <laughs> 불타긴 했지만 아무튼 이게 불을 먹는 신이고, 어? 그 하나는 십이선악, 이 12, 응? 뭐가 옳고 그름을, 그 다음에 뭐가 선이고 악을, 응? 뭐가 옳고 그른지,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인지를 단박에 아는 거야. 누가? 해태는. 이 해태는 그런 동물이에요. 그러니까 십이선악을 한 방에 딱 알아. 그런 녀석이야, 이 해태는. 그러니까 두 가지가 이제 뜻이 있는데, 아무튼 해태는 여기 이제 여기 이게 한 놈이 이렇게 서 있고, 어? 여기 제가 그림을 못 그려서 미안합니다. 그림이 있어. 어? 그러면 이제 이게 좀 그림이 웃기네? <laughs> 여기다 써볼까? 에? 여기. 에? 이렇게. 그러면 딱 있어. 요 놈이 악이야. 에? 여기 놈이 이 선이야. 그러면 이게 천한 놈인지 약한 놈인지를 해태는 한 방에 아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 새끼가 악한 놈이네. 그러면 확 밀어가지고 떨어뜨리는 거야. 물에다가. 그래 떨어뜨려서 보낸다는 거야. 간다는 거야. 이 갈 거자는 지금 여기서 간다는 거야. 에? 갈지자라는 거 있죠? 갈지자. 에? 갈지자는 왜 술 마시고 헬렐레 왔다 갔다 하면서 집에 간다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목적지가 확실하게 있는 거, 이를 얘기할 때 갈지자는 거야. 이것도 갈 거자잖아. 에? 왕도 있어, 왕. 이 왕, 갈왕, 간다는 왕. 이거는 그냥 특정 지어진 게 그냥 특정 지어진 게 아니고 그냥 막연히 가는 거야. 막연히 가는 걸 왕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목적지가 확실하게 있어. 그래서 비틀비틀 하긴 하지만 제대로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거가 이제 지고, 요거는 이 막연히 그냥 가는 거야. 어디 어디 왕호 천축국전 할 때 왕호 천축국 인도 저 서쪽으로 가면 뭐가 나올 거다. 이렇게 이제 막연하게 가고 찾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쓰는 왕이고, 요 갈 거자는 지금 여기서 떠나가는 거야. 지금 여기서 떠나간다 이거야. 그래서 대통령, 응? 숨지고 그러면 뭐라 그래? 서거한다 그러잖아. 서거. 어? 여기서 이제 갔다는 거야. 저 세상으로. 그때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을, 이 새끼 나쁜 놈이잖아. 그럼 떡 떠밀어 가지고 지금 가는 거야. 그냥 이제 가는 거야. 여기서 이제 나쁜 놈이니까 십이선악을 확실히 아는 동물이야. 이 해태가.
근데 문제는 요게 윤석열이야. 예? 요게 이재명이야. 근데 재판관들이 딱 봐가지고, 어? 이 재판관들이 이게 법, 어? 저 헌법재판관들이 지금 이 법관들인데, 아, 이놈이 딱 봐가지고 이재명이 나쁜 놈이네? 아, 윤석열이 괜찮은 놈이네? 그걸 딱 보면 알면서도, 아, 이거는 자기네 편이 아니고 여긴 자기네 편이라고 해가지고, 아, 윤석열 내 밀어가지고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laughs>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이게 어마어마한 거지. 그러니까 이게 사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헌법재판소에 있는 뭐 직원이, 사무관이 막 SNS에다가, 이렇게 무도한, 이게 재판을 해버리면 이 폭동이 일어날 수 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다. 걱정된다. 그렇게 그런 얘기 썼잖아요. 그 친구, 제가 잘 아는 친구인데. 응? 지금 헌법재판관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합리적인, 응? 합리적인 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응? 합리적인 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걸 수긍하겠냐 이거야. 수긍할 수 없다. 응? 합리적 이성이라는, 이 이성이라는 거는 이 사람들이 이게 뭐냐면 이 function, 응? 이 function of reason이에요. reason. 이게 the function. 이성의 기능이야, 이성의 기능. 이게 뭐냐면, 이성의 기능이라는 게 뭐냐. 이게 이성이라는 거는 이렇게 물이 간다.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가. 이거는 이성이 아니야. 그냥 물리야, 그냥 물리. 물리에 따라서 그냥 가는 거야. 합리가 아니야. 이거는 물리야, 그냥. 그래서 그냥 모든 생명은 반역한다 이거야. 반역한다. 이성은 뭐다? 반역을 해, 반역. 응? 반역한다는 거야, 반역. 이 반역을 잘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 이성의 기능이라는 것은 반역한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런 잘못된 이런 행태들이 지금 막 보이잖아. 이 윤석열을 지금 물에다 빠뜨려 갖고 죽이려고 그러고, 이재명이는 아, 이놈이 천하의 악적인데, 악질인데, 이재명이 구조해가지고 대통령 만들려고 하고, 윤석열이 대통령에서 끌어내려가지고 그냥 물에 빠뜨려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이 합리적인 이성을 가진 사람들은 수긍을 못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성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성이라는 것은 반역한다. 에? 반역하는 거야. 물이 다 위에서 내려가, 위에서 내려가. 근데 뭐는 올라가? 생명은 올라간다는 거야. 생명 있는 물고기들 보세요. 위로 치고 올라가잖아요, 위로. 그래서 살아있어서 그런 거야, 살아있어서. 에? 나무를 보세요, 나무. 나무는 막 큰 나무는 막 어떤 큰 나무는 막 100m씩 자라잖아요. 그거 왜 자라?
물이 올라가는 거야. 물이 살아서 올라가는 거야. 그게 죽은 나무는 물이 못 올라가. 그건 죽은 거예요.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고 그러잖아요. 그건 물리기 때문에 그래. 물리가 그렇게 돼 있어. 그건 무생물이라 그런 거야. 근데 살아있는 생명, 나무도 살아있기 때문에 100m씩 막 올라간다니까. 나무 그 끝에까지 이파리까지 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야. 합리적 이성은 그런다는 거야. 반역한다는 거야. 응? 불은 위에서, 응? 아래에서 위로 올라간다고 그러잖아. 불은 망치로 자기 발등을 한번 찍어보세요. 탁 때려보세요. 망치로. 그럼 어떻게 돼? 발가락이야. 불이 나지, 불. 왜? 살으려고. 거기에 온갖 이제 화기를 밑으로 내려보내는 거야. 원래 화라는 거는, 불이라는 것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건데, 자기 발등을 한번 때려보라고, 망치로. 그러면 불이 샥 내려가요. 왜? 살라고. 거기서 이제 온갖 그 이제 질병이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뭔가 열을 막 갖다 퍼붓는 거야. 밑으로 내려보내. 반역하는 거지. 본래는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래로 내려보낸단 말이야. 왜? 살려고. 이성의 기능이라는 건 전부 이렇게 반역한다. 그러면 이게 맞냐 이거야. 윤석열이를 지금 죽이려고 하는 거는, 아, 이거 그냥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알아서 잘 하겠지. 아, 이거 그냥 순리대로 가. 아유, 뭐, 따지긴 뭘 따지냐. 알아서 그 사람들이 하겠지. 평생 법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믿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물이 그냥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딱 보니까 합리적 이성들이 봤을 때는, 아니네. 아니, 멀쩡한 사람 왜 죽이려고 그러고, 이 천하의 악당을, 여기 재판이 이제 곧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얘 이제, 어? 그 재판에서 끝나면 마탱이 가면 안 되니까, 그 재판 전에 빨리 끝내려고 윤석열이를 아주 온갖, 아니, 그 앞에 뭐, 저 재판, 총리라든가 장관들 탄핵된 거, 검사들 탄핵된 거는 줄줄이 놔두고, 응? 누구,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그렇게 간단한 건데도 그냥 그렇게 오랫동안 끌고 있다가, 응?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거야, 이런 게. 그럼 합리적 이성이 봤을 때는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들고 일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겠어? 시민혁명이라는 게 뭐야? 응? 국민혁명, 저항권이라는 게 뭐야? 그냥 내려오는 이런 법을 인정할 수 없다는 거야. 니들이 왜 해태 역할을 못했잖아. 해태 역할을. 해태는 딱 보면 십이선악이 어떤 게 옳고 그름이고 어떤 게 선이가 악인지 금방 아는데 니들이 지금 반역하고 있잖아. 거꾸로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올바로 가기 위해서는 그냥 이게 인정할 수 없다. 니들 재판하는 거 인정할 수 없다. 그리고 당연히 혁명적 어떤 발상을 가지고 들러 엎어버리는 거죠. 이건 아주 지극히 당연한 거다. 그건 이성의 기능이 아주 제대로 구현되는 거다. 그러니까 재판관들이 자기들 재판을 재판관이라고 옷 입고 중국 사람들이 여기다 뭐 그 해태를 딱 그려놨잖아. 해태처럼 온갖 시비선악을 딱 가지고 정확하게 내가 판결하겠다는 그런 의지의 표현으로 딱 이렇게 해태를 상징하는 해태를 딱 놓고 법복에다 놓고 있잖아요. 그럼 자기들도 법복을 입고 있으면 공정한 공정과 그 상식, 그 다음에 공정과 양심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런 게 지금 보이지가 않는다. 근데 이미선이나 정계선이라든가 뭐, 그 문형배라든가 얘기를 하기도 싫어 이제 아주 그냥 그 천하의 아주 악당 같아가지고 어떤 그런 인간들이 거기에 최고의 법원, 신성한 법원에 최고의 그 판사들로 있냐, 이게 말이 되냐. 응? 뭘 가볍게 좀 얘기하려다가 결국 또 목에 핏대를 세우게 하는데, 하여튼 우리는 이성을 가진 사람들이다. 사람은 순리대로 가지만 아니다 그러면 그냥 들러 없는 거야. 그게 이성의 기능이에요. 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성이 없는 사람들, 합리적 이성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가만히 있다. 있다가 그냥 가다가 일하라 하면 일하고 가서 죽으라 하면 죽고 그래요. 근데 합리적 이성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 들러 엎어. 왜? 살려고. 응? 그 살려고 하는 거야. 다. 반역하는 거는 살려고 하는 거다. 그 다음에 살리려고 하는 거다. 이런 걸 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좀 같이 알고 행동을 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